안녕하세요. 차원영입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칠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와 과학으로 해석하기에 파트 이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의 세 번째 내용으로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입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스랍 혹은 세랍은 단수이고 복수가 세라핌이며 복수로 seraphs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히브리어인 사랍의 라틴어입니다. 이사야가 기록한 이사야 육 장 이 절과 육 장 육 절의 스랍 혹은 세라핌과 세라핌즈란 이름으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등장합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장면은 여호와께서 여섯 개의 엔진, 즉 여섯 날개를 가진 우주선인 세라핌을 타고 예루살렘 성전에 내려오셔서 우주복을 입고 단의 보좌에 앉아 계신 모습을 이상, 즉 시각화 프로그램 또는 홀로그래피를 통해 이사야가 기록한 것입니다. 날개 둘로 얼굴을 가렸고는 등에 달린 날개 둘로 덮으면 얼굴을 가린다라는 뜻이고, 날개 둘로 발을 가렸으면은 발에 달린 날개 둘로 덮으면 발을 가린다라는 뜻이며, 날개 둘로는 난다는 팔에 부착된 날개로 난다라는 뜻입니다. 등과 발과 팔에 부착된 각각 두 개의 날개, 즉 엔진은 추진력과 방향전환에 사용되는 것이고, 따라서 그 속도가 유에프오 이상일 것이며 방향전환이 자유자재일 것으로 추측됩니다. 또한 세라핌, 즉 우주선을 만드는 물질이 천상의 물질로 가볍고 우리가 사용하는 연료가 아닌 천상의 반물질, 암흑물질, 그리고 암흑에너지를 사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미 바이블 매트릭스 육의 이십삼과 백삼에서 언급했듯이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과 사 장 팔 절의 앞뒤에 혹은 안과 주위에 눈이 가득하더라는 것은 에스겔 일 장 십팔 절 및 십 장 십이 절에 눈이 가득하며와 같은 뜻으로 빛을 내는 라이트들이 예컨대 오늘날의 엘이디 같은 것들이 우주선인 체루빔이나 세라핌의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 등 온몸에 가득히 달렸다는 뜻입니다. 또는 테두리에 부착된 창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창들을 통해 안에 있던 불빛이 새어나와 그 내 둘레로 돌아가면서 눈이 가득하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미국 항공우주국의 우주비행사인 마이크 홉킨스가 국제우주정거장에서 나와 우주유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입은 우주복은 앞의 양쪽에 총 네 개의 라이트들이 달려 있습니다. 즉 에스겔 일 장 십팔 절과 십 장 십이 절 그리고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과 사 장 팔 절에 눈들이 가득합니다. 다음 주제는 요한계시록 사 장 칠 절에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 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